아!
음,
사람들이 준대형 세단 타면 기름값 때문에 저도 못한다고 하던데 진짜예요?
음. 준대요?
네.
그랜저 케이 세븐 뭐 이런 차?
네.
진짜 그 휘발유로 타면은 고속도로 많이 안 타고 이제 시내만 타시는 분들 계시잖아.
네. 네.
진짜 기름 생각보다 많이 먹긴 해.
어, 아니 연비가 어떻길래 준대형 세단이요?
음. 공인연비가 일단 준대형이 십 킬로미터가 안 나오는 차들도 많아. 뭐 구 점 몇, 뭐 이런 차들 많거든.
아,
근데 이게 고속도로 안 올라가고 시내로만 딱 들어오는 순간 연비가 한 칠?
칠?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진짜 기름을 좀 많이 먹어.
음, 그러면 준대형 세단 중에서 연비 괜찮은 차는 없는 거예요?
음. 준대형 세단 중에서 기름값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차?
네.
있긴 있지.
오, 뭐예요, 뭐예요?
그렇게 접근을 하려면은 절대 휘발유를 보면 안 되고 디젤을 봐야 돼.
네. 디젤
공인연비가 십오 킬로미터가 조금 안 돼, 이 차가.
십오 킬로미터요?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공인연비고 고속도로 올라가면은 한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연비 기대할 수가 있지.
네. 어, 그 차 뭐예요?
그 차는 바로 차 사이즈는 좋지만 기름값 걱정할 필요 없이 편하게 운행할 수 있는 디젤 케이 세븐, 케이 세븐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 보이는 All New 케이 세븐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이 총 네 군데 있어요. 본넷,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도어와 뒤쪽 휀다, 이렇게 네 군데 외판 교환은 있는 차량이지만 가격이 그만큼 부담 없이 굉장히 저렴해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 외관과 실내 보여드리면 요즘에 이 All New 케이 세븐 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이유가 지금 뒤에 이제 케이 세븐들이 계속 이제 쭉쭉 나오면서 All New 케이 세븐 사실 디자인도 괜찮고 뭐 옵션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차를 잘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감가가 굉장히 좋은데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가격 들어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가격이 천만 원 극 초반대거든요. 가격 걱정하실 필요 없이 연비 걱정하실 필요도 없이 편하게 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올라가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유지 관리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차량이에요. 차량의 기본적인 사이즈는 현대 이제 그랜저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을 하고 있죠. 실내 사이즈가 그랜저와 거의 비슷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그냥 그랜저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차가 또 여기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건데 밝은 쪽 이쪽 보여드리면은 실내 인디오도가 들어가요. 진한 브라운 색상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자, 뒷좌석에도 양쪽으로 열선 이 단씩 올라가고요. 중앙에서 송풍구 볼 수가 있고, 저 조수석 옆쪽으로 보시면은 walk-in까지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이 열 공간성은 앞뒤로 넉넉하고 옆으로도 넉넉하죠. 공간성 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준대형 세단답게 널찍한 트렁크 공간성 기대하실 수가 있는데, 트렁크 공간까지도 그랜저와 큰 차이가 없어요. 골프백을 X자로 두 개 정도는 편하게 넣을 수가 있는 사이즈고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전동 시트, 라이트 조사각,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트렁크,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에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이고요. 순정 내비 패키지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중앙에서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미디어 버튼 보실 수가 있고, 열선 핸들, 전후방 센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 올라가는데 운전석은 통풍 삼 단 보실 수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까지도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드라이브 모드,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크루즈 컨트롤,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차량의 가격 대비, 그리고 이 차량의 연비 대비, 그리고 차량의 연식 대비 가격이 진짜 부담이 없거든요. 근데 주행거리가 또 그렇게는 많지가 않아요. 정확한 주행거리가 십육만 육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 십육만 킬로미터대에서 가격 대비로 봤을 때는 괜찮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랜저와 더불어서 국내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이죠. 딱 한 가지 걸리는 점이 휘발유로 운행했을 때 기름을 많이 먹다 보니까 그 부분만 해소가 되면은 나 운행하고 싶다 이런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차량은 기아의 All New 케이 세븐 디젤 모델로 함께 보고 계시고요. 자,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 당시에 이제 Z자 디자인이라 그래가지고 전면부 주간주행 등과 마찬가지로 rear tail lamp 디자인 잘 뺐고요. 밑으로 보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 예쁘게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연비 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전혀 걱정이 없는 연비거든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의 이제 오 시리즈 그 차도 중형 세단이잖아요. 근데 오 시리즈 운행하는 분들이 차의 사이즈는 좋은데 생각보다 만족을 많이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연비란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가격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옵션도 뭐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충분히 올라가는 것 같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인디오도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연비 걱정 없이 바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량의 기본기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요. 그러면서 오늘은 가격적인 걱정까지 정말 크게 덜어놓을 수가 있는 가격으로 준비를 했어요. 차량은 옆쪽에 보이는 기아의 All New 케이 세븐, 그 중에서도 연비 좋은 이 점 이 디젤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가장 중요한 이제 가격이 남아있죠. 원래 이 차량 최근 들어서 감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많이 빠진 가격조차도 좀 저렴하다라고 느껴지는 금액대였어요. 지금 최근에 한 천 중반대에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의 가격 말씀을 드리면 천삼십, 천삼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